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야 시간입니다. 최근에 공매도의 재개니 연장이니 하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공매도가 많은 논란거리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공매도 때문에 며칠 전 미국에서 있었던 재밌는 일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우선 오늘 내용을 얘기하기 전에 공매도가 뭔지를 알아야 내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지난번에 캔들피그님이 게임 CD로 예를 들어서 공매도를 설명한 게 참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그때요?
네, 그때 얘기하셨던 내용을 한번 설명하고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냥 공매도를 개념적으로만 설명했던 건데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요. 예를 들어 제 친구가 게임 CD를 하나 가지고 있다고 해볼게요. 그 CD는 지금 매장에서 5만원에 팔고 있는 건데요. 근데 저는 게임에 관심이 많아서 이 게임 2탄이 곧 나온다는 걸 알고 있어요. 2탄이 나오게 되면 1탄은 금방 3만원 정도로 떨어질 걸로 제가 안다고 칠게요. 여기서 저는 돈을 벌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친구한테 대여료를 주고 일정 기간 게임 CD를 빌리는 겁니다. 저는 어찌됐든 친구한테 약속한 날짜에 CD를 돌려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 게임 CD가 5만원에 거래되고 있는데 저는 CD를 친구한테 빌려서 5만원에 바로 팔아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좀 기다렸다가 2탄 나와서 1탄이 3만원으로 가격이 떨어지면 그때 3만원 주고 똑같은 게임 CD를 새거 사서 친구한테 돌려주는 거죠. 정리를 하면 저는 2만원 버는 게 되는 거죠. 친구한테 준 대여료가 5천원이었다면 저는 빌린 CD를 팔아서 15,000원을 남긴 겁니다. 친구는 친구대로 게임 대여료를 받은 거고요. 이런 개념으로 내가 그 주식을 가진 게 아니지만 주가가 떨어질 거라고 보고 주식을 빌려서 팔고 주식으로 갚는 게 공매도입니다. 떨어질 거라고 보고 주식 빌려서 팔았는데 만약에 주가가 올라버리면 비싸게 사서 갚아야 되니까 손해가 나겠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주가가 떨어질 거라고 보고 주식을 빌려서 매도하는 게 간단한 공매도 개념이니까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캔들피그님이 공매도 개념에 대해서 정말 쉽게 설명해 주신 것 같아요. 어쨌든 본론으로 들어가서 최근에 미국의 주식시장에서 재밌는 사건이 하나 벌어졌는데요. 소위 헤지펀드라는 세력들하고 로빈후드라는 미국의 개인 투자자들 간에 주식으로 한판 붙는 사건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미국의 게임스탑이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게임스탑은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오프라인의 비디오 게임하고 관련해서 하드웨어 제품을 전문으로 판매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미국 전역을 포함해서 캐나다와 영국 그리고 유럽의 각 지역에까지 오프라인 매장을 두루 갖추고 있는 회사인데요.
그런데 다들 아시는 것처럼 최근의 추세 흐름 자체가 게임 형태 자체도 오프라인 형태에서 온라인 형태로 많이 전환되게 되고, 그리고 대다수의 게임 유저들도 온라인상으로 많이 이동하게 돼서 오프라인에 치중되어 있던 게임스탑의 주가가 그동안에 계속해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게 됐습니다. 코로나 전에는 대략 4달러 전후에서 게임스탑 주가가 움직이고 있었는데요. 그러다 코로나 위기에는 2달러 중반대까지 떨어졌다가 이후에는 다시 4달러 중반에서 5달러대까지 주가가 회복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게임스탑이라는 이 회사 자체가 오프라인 매장의 매출 비중이 많이 치중되다 보니까 당연히 이 회사의 실적은 좋을 수가 없는 기업이었습니다.
그냥 고만고만하게 점점 힘 빠지고 있던 기업이다 이거네요.
네. 그렇다고 이 회사에 뭔가 특별한 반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당장 실적이 좋아질 거라는 뭐 그런 기대감도 없다 보니까 사실상 성장 동력이 없는 기업으로 많이 알려져 있었는데요. 그래서 기존의 헤지펀드 세력들한테는 이 게임스탑 기업이 공매도를 치기에 좋은 기업으로 많이 노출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업이 작년 8월부터 갑작스런 주가 반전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유는 대표적인 행동주의 투자자인 라이언 코엔이라는 투자자가 이 게임스탑 주식에 투자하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 회사의 이사회에도 라이언 코엔이 참여하기로 하면서 게임스탑의 주가가 8월 이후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라이언 코엔이 누군데 주가가 그렇게 오릅니까?
사실 이 사람이 우리나라에서는 잘 안 알려진 인물인데요. 미국에는 반려동물 관련 제품이랑 서비스를 판매하는 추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거기를 처음 설립한 사람이 바로 이 라이언 코엔이라는 사람인데요. 라이언 코엔은 기존의 오프라인 매장에 의존하고 있던 반려동물 관련 용품들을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전자상거래 생태계를 구축시켜서 단 5년 만에 이 추이라는 스타트업 기업을 급성장시키게 됩니다. 이후에는 미국 1위의 온라인 반려동물 관련 용품 업체로 기업 공개까지 성공시키게 되는데요. 이렇게 명성을 쌓아 올린 라이언 코엔은 온라인 업계의 마술사로까지 불리면서 유명세를 타게 됐습니다. 아무튼 이 사람이 게임스탑에 투자한 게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그동안 잠자고 있던 게임스탑의 주가도 반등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그렇게 주가는 이후로도 계속 올라서 지난 10월에는 주가가 3배 가까이 오른 15달러대까지 상승하게 됩니다. 게다가 11월에는 이사회에 들어온 라이언 코엔이 기존의 오프라인에 의존하고 있던 게임스탑의 사업 모델을 온라인 중심으로 바꾸겠다고 발표해버리는데요. 그러자 시장에서는 게임스탑의 실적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이 이어지게 됐어요. 그리고 이전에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화 빅쇼트의 주인공인 마이클 버리라는 인물이 있는데요. 비슷한 시기에 이 마이클 버리의 투자 포트폴리오 중에서 대략 5% 정도를 이 게임스탑에 투자하고 있는 게 알려지게 됐습니다. 곧바로 게임스탑의 주가가 또 고공행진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완전 날개를 달고 올라갔네요.
네, 이제 게임스탑의 주가는 이전에 5달러대에서 올해 1월 중순쯤에는 8배가 올라 40달러대까지 상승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단기간에 주가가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게 과연 적당한 가격이 맞는 건지 이 게임스탑의 주식 가치에 대해서 투자기관들이 의구심을 가지게 됐어요.
몇 개월 만에 800% 가까이 올라버리니까 충분히 그럴만하죠.
네, 대표적으로 시트론 리서치라는 헤지펀드 세력이 본격적으로 딴지를 걸기 시작하는데요. 시트론 리서치는 현재 게임스탑 주가가 말이 안 된다고 하면서 공매도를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의 현재 가격에 게임스탑 주식을 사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한테 호구라는 도발성 트윗도 날리게 되는데요. 트윗 내용에는 조만간에 게임스탑 주가가 20달러까지 빠르게 떨어질 거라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멜빈 캐피털이라는 또 다른 헤지펀드 세력도 게임스탑 주식을 공매도 물량으로 쏟아내기 시작하는데요. 그러자 기존의 게임스탑에 투자하고 있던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분노하는 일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일례로 미국의 레딧이라는 한 온라인 커뮤니티 사이트가 있는데요. 분노한 개인 투자자들이 이 사이트의 주식 토론방에 모여서 공매도 세력인 헤지펀드 세력들에게 다같이 힘을 합쳐 함께 대항하자고 의기투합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 커뮤니티 이용자들끼리 공매도 세력에 대항을 했다는 거네요.
네, 게임스탑 주식을 사서 인증샷도 서로 올리고 사이트에다가 수익 내역도 서로 공유하면서 개인들이 공격적으로 주가를 급등시키는 힘을 발휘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미국 시장은 우리나라처럼 상하한가라는 가격 제한폭이 없다 보니까 어떤 때는 하루에 50%도 올랐다가 또 다른 때는 하루에 100% 가까이 오르면서 연일 주식 가격이 급등하는 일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난 1월 21일에만 하더라도 40달러대였던 게임스탑의 주가가 단 3거래일 만에 3배가 오른 147달러까지 급등하는 일도 일어나게 됐습니다.
와, 그 정도면 공매도 친 것들 완전 작살이 났겠네요.
네, 완전히 박살나게 됐어요. 시간이 갈수록 헤지펀드 세력들의 손실이 날이 갈수록 점점 커져가게 되는데요. 게다가 이전에 헤지펀드들이 판 공매도 물량 같은 경우에는 다시 사서 갚아야 되는 물량이니까 결국에는 공매도 친 물량을 갚기 위해서라도 게임스탑 주식을 다시 사들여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됐습니다.
판 가격의 한 3배 정도 되는 가격으로 사야겠네요. 근데 좀 버티면 되는 거 아닌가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캔들피그님처럼 그런 내용이 궁금할 수 있어요. 어차피 주식 가격이 그렇게 올랐으면 결국에는 조만간에 또 내릴 건데 그럼 그때까지만 조금만 더 참아서 계속 공매도를 치면 안 되냐고 궁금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헤지펀드 같은 경우도 투자기관이라서 쉽게 말해 고객들 돈으로, 그러니까 남의 돈을 모집해서 대신 투자하는 게 헤지펀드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 돈으로 한 거면 그래 한번 해보자 하면서 버틸 수도 있겠지만 남의 투자금 돌리는 거라서 그게 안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헤지펀드 회사도 특정 범위를 넘어서는 투자 손실을 감당할 수 없는데요. 자신들은 게임스탑 주식이 떨어질 거라고 공매도를 쳤는데 하루가 멀다 하고 50%씩 100%씩 급등하다 보니까 더 큰 손실을 감당하기에 힘든 지점까지 도달하게 된 겁니다. 결국 개인들이 주식을 산 매수 물량에다가 헤지펀드들의 매수 물량까지 다 합쳐져서 게임스탑의 주식 가격은 다시 한번 급등하게 되는데요.
지난 수요일 같은 경우는 단 하루 만에 놀라지 마시고 134%나 올라서 147달러였던 게임스탑의 주가가 347달러까지 급등하게 됐습니다.
와, 이게 말이 340달러지 급등하기 전에 5달러였던 거 생각해보면 이게 몇 배가 오른 겁니까?
네, 그래서 일부 개인들이 게임스탑 주식으로 돈을 너무 많이 벌다 보니까 일부 돈을 많이 번 젊은 사람들이 커뮤니티에 은퇴하겠다는 글을 남기기도 했어요. 사실 이전 같으면 고도의 금융기술 지식을 가진 헤지펀드 세력하고 개인 투자자들 간의 전쟁이 붙으면 10중 8구 헤지펀드 세력이 이기는 게 당연한 현상으로 생각됐는데요. 그런데 최근의 시장 흐름은 조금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이후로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미국 역시도 증시 자금에서 개인들의 투자 비중이 많이 높아지게 됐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제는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동향을 무시하기 힘든 게 지금의 증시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미국에서 벌어진 게임스탑 사건은 개인 투자자들이 기존의 공매도를 치던 헤지펀드 세력들의 코를 완전히 납작하게 눌러놓는 사건이 됐는데요. 참고로 앞에서 말한 라이언 코엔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게임스탑 주식에 투자하게 되면서 단 6개월 만에 400%가량의 수익을 올렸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공매도 세력들은 대략 5조 원가량을 날린 걸로 보도되고 있는데요.
5조 원이요.
네. 그리고 알려지기로는 국내의 한 운용사에서도 이 게임스탑 주식에 투자해서 현재 대박이 난 걸로 알려지고 있어요. 대략 이 회사가 평균 매수 단가를 4.5달러 근방에서 샀다니까 만약에 아직까지도 안 팔았으면 못해도 70배 이상은 수익이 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공매도와 관련해서 미국 시장에서 벌어진 개인과 헤지펀드 세력 간의 투자 전쟁에 대해서 재미삼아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잘은 모르겠지만 어릴 때부터 비디오 게임 하면서 게임스탑을 왔다 갔다 하면서 내 집처럼 드나들던 기억을 가진 사람들이 그 회사에 가진 애정과 추억, 그리고 공매도 세력에 대한 거부감, 과열된 투자 심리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이렇게 개인들이 공매도 세력을 가뿐하게 짓밟아버리는 결과를 만들어낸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오프라인 중심에서 온라인 분야로 방향 전환을 할 거라는 이유로 몇 개월 만에 주가가 80배 가까이 오르는 상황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야 시간이었습니다.